다들 즐거우셨습니까? 네. 여기 찬양경연대회 심사표에 준 거를 보니까 댄스 점수가 있었는데 댄스를 추지 않고 또 가사만 또는 찬양만 한 팀이 있기 때문에 댄스 점수를 빼고 새가족 참석 여부를 봤습니다. 그래서 새가족을 가장 많이 참석시키면서 같이 조화롭게 열심히 한 팀을 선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첫 번째 했던 최진호 팀을 가장 잘했다라고 평가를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저희 자선교회 가수가 3명이나 참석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최진호 팀은 아쉽게도 점수에도 반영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하고 또 그 김소연 팀을 노라이스.